그룹 크레용팝 출신 소율이 딸 희율, 칠, 양의 근황을 공개했다. 소율은 십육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소율 희율, 사랑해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업로드했다. 사진 속엔 엘리베이터 거울을 통해 셀카를 찍는 소율과 희율 양의 모습이 담겼다. 특히 똘망똘망한 눈망울을 가진 희율 양이 눈길을 끈다. 앞서 희율 양은 케이비에스 이티비 육아 예능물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해 주목받았다. 소율의 아이돌 시절 미모를 빼닮은 외모가 화제가 됐다. 아이돌 꿈을 꾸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소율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삼 세 연상의 그룹 H O T 출신 문희준과 결혼했다. 같은 해 오월 희율을 얻었고 이천이십이 년 아들을 품에 안았다.